자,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먼저 연속이 돼야 되고 일, 일 대입했을 때 에프 일은 a 지 일 더하기 b가 된다. 자, 여기서 지엑스는 역함수. 그러면은 지금 점에 집중하려고 했어, 항상. 그러면은 지금 역함수에다 일 넣은 거니까 언, x에다 뭘 넣어야지 일이 되냐를 찾아야 되지. 그래서 얘를 넘기면 루트 x 제곱 더하기 루트 x 마이너스 육이 되고 루트 x 루트 x 그 다음에 이, 삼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양이 돼야 되지. 양의 구간이니까 x가 사가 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오리지널에서 지금 사 일이었지. 그 역함수는 일 사를 지나잖아. 그치? 그래서 지 일이 중요한 거잖아, 지금. 맞아? 그래서 지 일은 뭐가 되는 거야? 사가 되는 거지. 얘가 그러면 사가 되는 거니까 사 에이 더하기 b가 되는 거지. 자, 우선 여기까지 구한 거고, 연속, 연속 조건으로 이제 미분 조건. 그러면은 f prime x랑 이제 일 대입한 거랑 a g prime 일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지. 이거 미분하고 일 대입한 거야. 일의 좌극한 우극한 f prime 일이니까 요 미분하고 일 대입해야 되는데 f prime x는 그러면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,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f prime 일은 그러면 일 더하기 이 루트 x분의 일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니까 얘는 이분의 삼이 되는 거고, 좌변은 이분의 삼 a 곱하기, 자, g prime 일은 뭘 구하는 거야? 역함수의 미분을 구하는 거니까 원래 함수랑은 뭐랑 곱해야 돼? f prime 사랑 곱해야지 일이 되는 거지. 원래 오리지널 함수가 사 일을 지났었지. 그치? 그러면은 일 사에서의 미분과 사 일에서 오리지널 함수의 미분은 서로 역수관계가 되는 거잖아. y는 x 대칭이 되기 때문에 이런, 이런 식으로 대충 그래서도 뭔 소린지 이해되고. 자, 그래서 이제 f prime 사를 통해서 g prime 일을 구하는 거야. f prime 사는 여기다 사 대입하게 되면은 일 더하기 이 사 대입하면 이가 되니까 사분의 일, 사분의 오가 되고 얘는 오분의 사가 되겠네요. 오분의 사가 되고 A는 여기 사분의 오 곱해주게 되면은 팔분의 십오가 된 거고 B 구해야 되니까 에프 일은 얘다 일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 면은 여기 팔분의 십오 대입하게 되면은 이분의 십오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저 넘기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랑 마이너스 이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 그리고 팔분의 마이너스 팔십사 얘랑 얘랑 계산하게 되면은 지금 마이너스 육십구 에서 팔분의 마이너스 육십구가 된다. 정리해보자.